그러면 저는 생각을 해보는 게 외국인은 이슈를 가리키고 있고 기관은 방향성을 가리키고 있다는 점을. 안녕하세요, 대구남자입니다. 다음 주 일정을 준비를 해봐야 됩니다. 일단 중요한 것은 저번 주 금요일에 미국 시장은 부러졌고 너무 튼튼한 고용과 지표들 때문에 국채금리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 월요일은 국장은 맞고 시작을 해야겠죠. 거기서 살아남을 수 있는 다음 주 일정과 섹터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1월 셋째 주 일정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을 무조건 부정적으로 보기보다는 저는 받아들이고 대비를 해야 되는 증시라고 생각합니다. 환율은 1474원 다시 올라왔고요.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국채 수익률인데요. 미국채 30년이 5%대를 터치하고 왔다는 것, 그리고 미국 국채 10년이 5%대를 향하고 있다는 것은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 부분을 눈치를 채서인지는 모르겠는데 금융투자가 5거래일 연속 매도를 하고 있고 기관도 최근에 왜 이렇게 많이 팔아 싶을 정도로 정말 많이 팔고 있습니다. 시장이 조금 좋으니까 이때다 싶어서 돈을 빼는 기관과 금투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봐도 금융투자는 겁나게 팔고 있고 개인도 팔다가 최근에 들어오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시장은 부담스러운 환율이 유지가 되고 있고 미국 국채 30년 5% 터치, 그리고 10년물도 5%를 향해서 가고 있다는 것. 금투는 5거래일 연속 매도, 기관은 2거래일 연속 매도를 시작을 했습니다. 만약에 이 상황에서 외국인마저 나간다면 시장을 받쳐줄 주체가 없는 상황입니다. 환율과 금리 영향을 적게 받는 단기적인 이슈로의 집중이 오히려 더 현실적인 투자 생각이 될 것 같습니다. 1월은 특히나 실적 시즌 그리고 이슈와 같은 이슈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LA 산불과 같은 부분과 테슬라 주니퍼의 출시, 그리고 외교 정상회담에 대한 다음 주의 이슈 일정을 체크를 해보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어떤 뉴스들이 있었는지 보고 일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슈를 보면 미국의 LA에서 정말 큰 최대 규모의 산불이 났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모델 Y 신형 출시, 이 두 가지를 저는 주목해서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먼저 LA 산불의 피해 규모가 90조 원을 육박했다고 합니다. 역대 최대 규모고요. 그래서 금요일 한국 시장 오후에는 이 LA 산불과 관련된 테마가 움직였습니다. 수혜 섹터로는 먼저 금요일날 움직인 것은 전력과 변압기 관련주가 움직였고요. 그리고 만약에 주말간에 이슈화가 될 수 있는 거는 사람이 소방관이 가가지고 끄는 것보다는 실제로 소방 드론, 무인기로 인해서 앞으로 대응을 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저는 중점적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테슬라의 신형 모델 Y 주니퍼가 출시가 되었고 이미 테슬라 홈페이지에 가면 주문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7,300만원 정도고 여기에 FSD를 더하면 약 400만원부터 완벽한 자율주행이라고 하면서 700만원대에 이 옵션을 추가하게 된다면 약 7,400에서 8,000만원대의 가격으로 테슬라를 살 수 있습니다. 굳이 이 가격이면 쉽지만 친환경차를 타보셨던 분들은 생각보다 긍정적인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쉽 발사일이 확정이 되었는데 미국 시간으로는 13일 오후 4시, 한국 시간으로는 14일 오전 7시에 발사가 되기 때문에 특히 최근에 미국의 재사용 발사체 관련 기업을 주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표적으로 로켓랩과 같은 기업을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그리고 현대차와 엔비디아가 맞손을 잡으면서 자율주행 레벨 4에 대한 속도가 높아지고 있다는 점, 이 부분도 이슈로 작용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천연가스 가격이 강세가 지속되고 있고, 그리고 유가 반등 또한 인플레이션에 대한 불안도 증가로 또 상승을 시작했다는 점, 그리고 미국의 국채금리 10년물이 작년 이후에 최고치 그리고 5%대 도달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독감과 같은 호흡기 환자가 최근에 급증을 하고 있으면서 감기약과 호흡기와 관련된 테마 움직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러면 다음은 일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1월 13일 월요일은 JP모건 컨퍼런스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미 바이오와 관련된 기업보다는 오히려 CDMO 쪽을 조금 더 집중을 해서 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두 번째는 스페이스X의 스타쉽 7차 발사가 한국 시간으로는 14일 7시고요. 미국 시간으로는 13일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보시면서 우주항공 관련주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일정은 한일 외교회담이 서울에서 열립니다. 그래서 방산 관련주들을 여기에 있는 것들 위주로 한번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14일 화요일에는 현대차의 자율주행 그리고 LA 산불과 관련된 부분을 보셨으면 하는데, 먼저 현대차 자율주행은 엔비디아와 맞손을 잡는 그런 부분도 있었고, 현대차의 모빌리티 인력 채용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자율주행 관련주 대표적으로 소프트웨어 현대모비스와 현대오토에버 그리고 자율주행 테마와 현대차 그룹까지 보시면 어떨까 하고요.
미국의 산불이 점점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인데 14일에 미국의 강풍이 예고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심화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심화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금요일날 이슈를 붙였던 제일일렉트릭과 전질건설 로봇, 그리고 이하 대동과 대동기어, 제시언 시스템 에이럭스는 소방, 무인 헬기 정도로 테마를 형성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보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글로벌 원자력 ETF 3종이 출시가 됩니다. 글로벌입니다. 한국형 아니고요. 삼성과 한화, KB자산운용에서 출시를 하고요. 그래서 원전 관련주를 체크를 해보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지표는 한국 통화 유동성이 12시, 그리고 미국의 생산자 물가지수가 저녁 10시 30분에 발표가 있기 때문에 이 생산자 물가지수를 조금 체크를 해보셨으면 합니다. 금리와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으니까요. 1월 15일 수요일은 일본의 우주전쟁 참전, 그리고 지역화폐와 관련된 이슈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본의 민간기업이 달 착륙선을 스페이스X와 함께 발사를 합니다. 그래서 우주항공 관련주들을 체크를 해보시고요. 다음은 지방정부의 민생회의로 민주당이 지역화폐 2조 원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역화폐 관련주를 보시면 어떨까 하고, 다음은 대한민국 교육 박람회가 있습니다. AI 교과서 이슈가 지속되고 있다는 점을 보시면 좋겠고요. AI 관련, 교육 관련 기업들을 체크를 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그리고 지표 발표는 12월 한국 연간 고용 동향이 6시에, 한국 수출입 물가 그리고 무역 지수가 12시에 발표가 됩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수가 저녁 10시 반에 발표가 되기 때문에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1월 16일 목요일은 TSMC 실적과 AI 바이오 일정을 보셨으면 하는데요. TSMC의 실적 발표는 점점 기대치는 증가하고 있습니다. 매출은 이미 나왔고 역대 점점 높아지고 있는, 그리고 반도체 분위기를 전환할 수 있는 일정이기 때문에 반도체 관련 기업들을 보시고 소부장 기업들도 같이 보셨으면 합니다. 두 번째는 K바이오, AI 바이오 글로벌 서밋이 있어서 바이오 관련 기업도 물론 좋지만 의료 AI로 수급이 조금만 들어와도 상승을 할 수 있는 가벼운 기업들 위주로 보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다음은 한국의 1월 금융통화위원회가 있습니다. 금리 인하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과거 한국의 금리 인하를 했을 때 한국 증시의 과한 하락을 불러일으켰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보수적으로 조심을 해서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그리고 미국의 12월 소매 판매가 저녁 10시 반에 있기 때문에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1월 17일 금요일 일정은 AI 교과서와 관련된 세론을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이슈는 주의를 하면서 보시는 관련주를 체크를 해보시고요. 이 부분보다는 금요일 일정은 별로 중요한 게 없습니다만 다음 주를 준비를 해야 됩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줄어들고 있고, 그리고 금리 인하에 대한 타격이 적은 섹터는 실적으로 증명을 하는 방산, 변압기, 화장품 정도가 어떨까 싶습니다. 실적 시즌에서 증명할 수 있는 섹터, 이슈가 있는 변압기를 시작으로 화장품, 미용기기가 저는 주목을 해보시면 어떨까 하고요. 1월 넷째 주는 이 부분을 체크하시면서 갤럭시 언팩 행사 그리고 실적 시즌이 본격적으로 돌입하기 때문에 특히나 SK하이닉스 실적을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 실적은 LG에너지솔루션이 적자로 전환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은 더 실적에 대한 부분은 조금 더 오래 걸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참고해 보시면서 보셨으면 합니다. 다음 주 시작은 아마 아프게 시작할 예정입니다. 코스피 야간 선물을 보면 마이너스 0.91%로 예상이 되고 있고, 미국의 지수를 보면 다우, 나스닥, S&P가 거의 하락을 조금 세게 나왔다는 점, 그리고 금요일 한국 시장에서 개인만 3,500억 원 가까이 사고 기관이 무려 4천억 원 가까이 파는 시장이 나왔기 때문에 이 기관이 돌려주지 않는다면 이 하락을 그대로 한국이 맞을 가능성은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그러면 금요일에 수급을 보면 외국인은 TSMC 실적과 엔비디아 자율주행과 관련된 기업들을 매수를 했습니다. 알고 매수를 했는지는 모르지만 말이죠. 기관은 방산, 조선, 금융지주사 위주로 매수를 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생각을 해보는 게 외국인은 이슈를 가리키고 있고 기관은 방향성을 가리키고 있다는 점을 체크를 해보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외국인이 조금 더 단기적인, 기관이 조금 중장기적인 방향성을 가리킨다는 것을 보고 나는 어떻게 투자를 할 건지, 외국인을 따라갈 건지 기관을 따라갈 건지를 결정을 해보셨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다음 주에는 방산은 방산인데 우주도 낀가도 라는 부분으로 타이거 우주 방산 ETF를 체크를 해볼 겁니다. 차트를 보면 뚫어야 될 때서 못 뚫으니까 처맞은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지지한다면 그래도 괜찮은 흐름이 다음 주에는 나와주지 않을까 하고요. 구성 종목을 보면 한화시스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국항공우주, LIG넥스원과 같은 방산과 그리고 이하 우주 관련 테마가 여기에 있기 때문에 두 가지 모두 동시에 대비할 수 있는 ETF라고 생각합니다. 그 두 가지는 실적과 이슈를 같이 커버할 수 있는 ETF가 저는 타이거 우주 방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방산의 실적, 우주의 모멘텀과 이슈, 그 이슈는 스타쉽 7차 발사와 일본의 달 착륙선이 스페이스X를 통해서 발사가 되고 한일 외교회담은 북한을 대비하기 위한 부분이기 때문에 방산과 관련된 이슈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불확실성을 버틸 수 있는 섹터, 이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방산 우주를 기본적으로 보면서 다음 주를 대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도 화이팅 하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